보수 30대 청년입니다. 제가 이 말을 하는 이유는 할 말을 안 정해놨는데 끌려왔다는 보험을 미리 까는 겁니다. 이해해 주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딱 두 가지 정도만 말씀드리고 내려가려고 합니다. 자, 저쪽 빨갱이들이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태극기 모대나 태극기 물고 막 난리를 친다라고 하는 이유가 뭔지 생각해 본 적 있으십니까? 없으시죠? 저들은 빨갱이기 때문에 이 태극기가 걸려있는 게 마음에 안 드는 겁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그리고 가끔 좌파 빨갱이들의 유튜브를 보곤 합니다. 제가 좋아서 보는 게 아닙니다. 그들은 저 성조기 미국 국기에 발작을 합니다. 왜 그럴까요? 저들이 빨갱이기 때문이 아닙니까? 생각은 되게 길게 했는데 되게 빨리 끝나네요, 말이. 자, 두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아니라 요 카메라 속에 계신 청년분들에게 한마디 하고 싶습니다. 저도요, 여기 어머님들이 싫어하는 거 다 합니다. 게임 좋아하고요, 술 좋아하고요, 나가 노는 거 좋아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자유를 좋아하지 않습니까? 자유가 박탈당한다면 카메라 속에 계신 여러분들 좋아하는 게임 다 검열당할 겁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캐릭터 플레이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게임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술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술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이미 겪었습니다. 언제 겪었을까요? 맞습니다. 우린 코로나 때 이미 어떻게 실행이 되는지 겪었다 이 말입니다. 카메라 속에 계신 청년 여러분, 그 끔찍한 시기를 다시 겪고 싶으십니까? 아니라면 지금 당장 여기로 달려 나오십시오. 저도 평범한 청년이고 평범하게 조그마한 돈을 벌고 조그마한 게임을 하고 조그맣게 술을 먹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다 같이 모인다면 조그마하지 않습니다. 엄청나게 큰 소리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구호 외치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자, 마지막으로 우리가 하면 이긴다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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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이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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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잘.